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마이린 엄마 마이맘입니다.
네, 여러분, 지금 저희가 어디 가고 있는지 아시나요? 바로
백화점! 백화점!
PC방에 가고 있습니다.
유후! 백화점 가자.
내가 이번에 받은 용돈으로 쏠게. 엄마가 한번 가서 경험을 해야지.
어.
나도 좀 PC방에 가게 해주고 할 거 아니야.
<laughs> 과연 그럴까리나?
어? 네, 저희는 지금 여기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래? 오, 일단 의자가 엄청 좋은데?
근데 설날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진짜 많다, 엄마.
좋다. 나도 집에 이런 의자 하나 살까? 근데 의자가 뒤로 제껴지진 않네. 되게 편하고 푹신한데?
맞아. 이제 PC 전원을 켜봅시다.
아, 응.
전원이 켜집니다.
아, 엄마 배고프다. 이제 전원 켰는데.
그래, 우리 라면 먹자, 일단. 여기 라면 진짜 맛있다.
아, 그래?
응.
올 키보드 진짜 예쁘다.
여기서 게임을 하려면은
응.
회원 로그인을 해야 돼.
엄마 가입 다 했어. 이제 그럼 사용 시작하면 이때부터 돈 내는 거야?
아, 그래? 아니. PC방은 먼저 돈을 넣고서 시간에 충전한 후에 그 시간만큼 게임하는 거야.
그냥 빨리 돈 넣어줘. 네가 넣어주기로 했잖아. 어우, 카메라 너무 가까워. 응.
여기 회원에 들어가서 아이디를 쳐야 돼.
응.
시간을 해야 되는데 나는 넉넉하게 5,000원 해가지고
응. 아주 세뱃돈으로 그냥
돈을 넣어요. 오케이, 거스름돈까지 하고,
추가 구매해야지, 엄마 거.
아, 엄마 거 이거를
어. 엄마는 1시간 40분에 2,000원. 어.
현금 딱 누르고 여기서 거스름돈 반환, 여기서 거스름돈 반환을 딱 눌러주면은 결제가 끝난 거야.
응. 응.
우리가 쓴 아이디 있잖아.
어.
로그인한 아이디를 로그인하면은 이제 게임을 할 수 있는 거야. 엄마, 우리 좀 배고픈데 일단 먹는 거부터 할까?
어? 그럴까? 뭐 시키면 막 1분 만에 나오고 그런 건 아니지.
그래. 1분 만에 나오진 않아.
어.
여기 상품 주문에 딱 들어가가지고 저는 라면 세트를 고르고, 현금으로 하고 금액에 맞게 하고 상품 주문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볶음밥, 덮밥도 있고. <clears throat>
배고파. 배고파. 라면이 제일 맛있어, 엄마.
그래, 라면 끓여주는 거야? 너구리는 집에서 잘 안 사 먹으니까.
너구리 하고,
하고, 엄마는 음료도 먹을 거야. 핫 아메리카노.
이렇게 하고 금액에 맞게 하고 상품 주문.
응. 아, 그래?
응. 하면은 확인 누르면은 된 거예요, 이제.
응.
일단은 여기 FPS 게임 들어가서 그래서 오버워치. 아니 왜 인터넷에 들어가, 엄마.
엄마는 메이트판.
아니, 게임을 하자고. 아, 제발 오버워치 한 판만. 한 판 해보고.
너 구박할라 그러지, 엄마.
아니, 한 판 해보고 재미없으면은 그래라.
응.
오케이?
어떻게 하는 건데? 오, 어딨어, 오.
응, 그래 눌러 한 번. 그러면은 거기다가 내가 계정 해줄게요. 요, 한조 대기조. 엄마 딱 한 판만 해보자. 딱 한 판만.
한 판만 할 거야, 야.
거기서 튜토리얼 눌러.
알았어, 엄마 튜토리얼 하고 있을게. 너 한 판 하고 있어, 리나.
오케이, 그럼 제가 한 판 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라면이 나왔습니다. 와우. 아니, 이거 못 움직이면 어떡해. 아니, 트레이서 따라가기. 오른쪽으로, 오케이. 아우, 답답해. 어우, 답답해. 아직 엄마 라면은 안 나왔는데 먼저 라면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향기도 너무 좋아요. 엄마의 라면도 나왔습니다.
네, 현금 선불로 계산할 때는 자리에서 바로 계산하면 되네요.
자리에서 계산하니까 편리해요, 이게. 우리 튜토리얼 잠깐 쉬고 라면부터 먹을까?
야, 근데 훈련용 봇에 어떻게 접근하라는 거야? 여기 막혀 있는데.
어떤가요? 맛있지?
맛있다. 조금 짭짤한데, 남이 해주는 건 다 맛있어. 그래. 리나, 엄마 이거 먹고 더 먹어도 돼? 맛있다.
그치, 엄청 맛있지?
우리 아들 베껴 먹어야지, 오늘. 핫도그도 먹고, 만두도 먹고, 엄마, 핫도그도 먹고.
오호. 뭐라고? 엄마가 PC방 음식에 빠졌어요. 오늘 5만원 걷었는데 다 털리게 생겼어요, 엄마한테. 또 PC방의 좋은 점은 이렇게 밥을 먹으면서 유튜브를 볼 수 있다는 점이에요. 난 축구를 검색해서 아무거나 봐야겠다. 엄마 Alt Tab 눌러봐. Alt Tab을 누르면은 바탕화면으로 나가지거든?
아,
이렇게 오버워치는 켜진 채로.
어,
여기서 밑에 저 네이트판 저거 그런 거 켜가지고 유튜브 들어가면 돼.
어. 그럼 소리는 어떻게 들어?
소리 쪽 헤드셋.
일로 나와? 아, 헤드셋.
응.
오케이, 오케이.
오, 너무 시원하네요. 네, 국물까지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이제 오버워치 시작해보자.
이제 오버워치 해야 돼? 아이고, 힘들어.
딱 한 판만 해보자, 엄마. 한 판만 해보고 재밌으면 하는 거야.
근데 아직 튜토리얼도 못했어. 아, 이렇게? 이때까지 쏘는 대로 누르고 있었는데.
그렇게 하는 거야, 게임을. 아유, 진짜. 엄마, 그럼 나랑 같이 할까, 이제?
나 막 총 맞고 있는데?
아! 엄마, 나 엄마랑 게임 못할 것 같아.
어? 왜?
심각해. 엄마 유튜브 보고 있으면 어떡해.
어? 오버워치 켰어, 리나. 이거 봐.
와, 진짜 잘 쏜다.
땅바닥.
엄마, 보니까 오늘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그래? 엄마도 힘들어.
엄마랑 같이 게임하면은
기계 부셨어. 엄마 너무 오버워치 재미없어가지고 못하겠어, 리나.
그래, 그러자.
어차피 너랑 같이 백화점 가야 되니까 커피 마시면서 큰 화면으로 엄마가 좋아하는 영상 보다가 너 게임 좀 마치면 백화점 가자.
엄마가 이러는 거 보니까 오버워치는 그만해야 될 것 같고 그냥 저 혼자 오버워치 해야겠네요. 이 판만 하고 가자.
그래?
근데 리나 엄마 궁금한 게 있어.
어떤 거?
엄마 이거 시간 끝나도 여기 좀 앉아 있어도 돼? 너 끝날 때까지?
응, 앉아있는 건 돼요.
아, 그래?
여러분, 지금까지 한두 시간 정도 PC방에 있었죠?
리나 이제 막판 끝낸 거야?
네, 이렇게 지금 오버워치 마지막 판을 끝냈습니다. 네, 엄마랑 오늘 PC방 왔는데 엄마가 PC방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응.
오늘 막 기침도 하고 오버워치도 막 재미없어 하고 해서 앞으로 엄마랑 PC방 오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재미없어, 재미없어.
PC방에서 친구를 만나서 함께 재미있게 오버워치도 했고요.
응.
그래서 또 그래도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엄마와 함께 PC방도 와보고, 야, 이런 엄마가 어디 있습니까? PC방 오는.
그러니까 오늘 아들이 PC방 싸가지고 라면도 얻어먹고 PC방도 왔네요.
네. 나 백화점 가기 싫어.
안 돼, 내가 PC방 가줬잖아. 빨리 백화점 가자.
아, 집으로 갈래.
빨리 와.
아, 집 갈래.
왜 안 돼? 나랑 같이 가줘야 돼. 나 심심하거든, 리나.
아.
아우, 엄마도 이제 얼굴에 화색이 돈다, 야, 리나, 진짜.
여러분, 저 좀 살려주세요.
괜찮아요. 뭐 백화점에 죽으러 가나요? 어?